안녕하세요. 이락규 목사입니다. 성전 건축을 위한 자재와 일꾼들은 준비가 되었습니다. 이제 성전 건축을 시작합니다. 열왕기상 육 장 일 절에서 십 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지 사백팔십 년이요 솔로몬이 이스라엘 왕이 된 지 사 년 십이월 곧 둘째 달에 솔로몬이 여호와를 위하여 성전 건축하기를 시작하였더라. 성전 건축이 언제 시작되었는지 정확한 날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그 시작으로 출애굽을 언급합니다. 성전 건축을 출애굽과 연결시키는 것입니다. 즉 성전 건축은 출애굽의 연장선상에 있는 것으로 자기 백성을 위한 하나님의 구원 사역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솔로몬 왕이 여호와를 위하여 건축한 성전은 길이가 육십 규빗이요 너비가 이십 규빗이요 높이가 삼십 규빗이며 길이가 약 삼십 미터, 너비가 약 십 미터, 높이가 약 십오 미터입니다. 성전의 성소 앞 주랑의 길이는 성전의 너비와 같이 이십 규빗이요 그 너비는 성전 앞에서부터 십 규빗이며 주랑은 성전 입구 현관을 말하는 것으로 주랑은 성전의 입구를 따로 만든 공간이 되는 것입니다. 그 크기는 너비는 약 십 미터, 길이는 약 오 미터입니다. 제사장이 성소에 들어가기 전 준비하는 공간이 됩니다. 성전을 위하여 창틀 있는 붙박이 창문을 내고 성전의 창문은 바깥을 내다보거나 햇빛이 들도록 하기 위한 창문이 아니라 환기를 목적으로 만든 격자 형태로 된 창으로 보입니다. 그 위치는 성전의 높은 벽에 배치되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 성전의 벽, 곧 성소와 지성소의 벽에 연접하여 돌아가며 다락들을 건축하되 다락마다 돌아가며 골방들을 만들었으니 하층 다락의 너비는 다섯 규빗이요 중층 다락의 너비는 여섯 규빗이요 셋째 층 다락의 너비는 일곱 규빗이라. 성전의 벽 바깥으로 돌아가며 턱을 내어 골방 들보들로 성전의 벽에 박히지 아니하게 하였으며 성전 벽에 연접하게 하층, 중층, 셋째 층의 다락과 골방들을 만듭니다. 성전 동쪽을 제외한 남쪽, 서쪽, 북쪽에 건축했습니다.
이 성전은 건축할 때에 돌을 그 뜨는 곳에서 다듬고 가져다가 건축하였으므로 건축하는 동안에 성전 속에서는 방망이나 도끼나 모든 철 연장 소리가 들리지 아니하였으며, 성전은 일반적인 건축 현장과는 달리 소란스럽거나 시끄러운 소리 없이 평온하게 건축되었습니다. 특히 연장을 사용하지 않았는데 이것은 성전 건축 자체를 제단을 쌓는 과정으로 여긴 것으로 보입니다. 중층 골방의 문은 성전 오른쪽에 있는데 나사 모양 층계로 말미암아 하층에서 중층에 오르고 중층에서 셋째 층에 오르게 하였더라. 성전의 건축을 마치니라. 그 성전은 백향목 서까래와 널판으로 덮었고 또 온 성전으로 돌아가며 높이가 다섯 규빗 되는 다락방을 건축하되 백향목 들보로 성전에 연접하게 하였더라. 성전에 연접한 다락과 골방에 관한 구조입니다. 성전은 예배 공간뿐만 아니라 실용적으로 사용될 수 있도록 건축되었습니다. 이제 성전의 외형, 골조 공사가 완성되었습니다. 성전 건축은 준비된 공사이고 경건한 공사였습니다. 왜냐하면 성전 건축은 건축이 아니라 출애굽부터 시작된 이스라엘의 예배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가 아닐까요? 우리에게 구원을 베푸신 하나님은 우리의 삶이 성전 건축과 같이 예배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성전으로 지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 안에 임하실 하나님을 사모하며 오늘도 거룩한 예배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날마다 주님 더 닮기 원하옵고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